상황극 퀴즈. 태현은 어떤 성격일까요? 어느 날 갑자기 당신에게 놀라운 능력이 생겼습니다. 바로 마법을 쓸 수 있게 된 것이죠. 세상을 바꿀 수도 소소한 즐거움을 누릴 수도 있는 이 마법. 당신은 어떻게 사용할 건가요? ENTJ. 좋아. 마법 능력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계획을 세워야겠군. 먼저 사회 시스템을 개선하고 자원 배분을 최적화하는 데 집중해야지. 세계적인 컨설팅 회사를 차려서 마법 기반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도 괜찮겠어. ENTP. 오, 마법이라. 완전 꿀잼 각인데? 일단 제일 먼저 순간이동 마법을 익혀서 전 세계 맛집 투어를 다녀야지. 그리고 투명인간 마법으로 친구들 몰래카메라 찍으면 대박이겠다. 물론 가끔은 정의를 위해 써볼까? 태현. 앗, 마법이라니. 정말 신기하고 아름다운 힘이네요. 음, 이 힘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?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슬픈 사람들을 위로해줄 수 있다면 정말 좋을 텐데. 아니면 멸종 위기에 처한 동물들을 보호해주는 숲을 만들 수도 있겠어. 하지만 혹시라도 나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해가 되지는 않을까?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봐야겠어. 태현은 어떤 성격 유형일까요? 정답은 설명란에서 확인하세요.